오늘 말씀은 전도서 구 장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이 맥락은 팔 장 십사 절부터 십이 장까지가 하나의 큰 덩어리입니다. 전도서는 해 아래 인생, 즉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인생이 얼마나 허망하고 허무하고 헛된 것인지를 밝히고 그 헛됨을 극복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 여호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다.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작하면서 일 장에서 이 주제를 선포를 하고, 그리고 큰 네 덩어리로 나누어진 네 번의 같은 주제로 반복해서 큰 이야기를 하고, 마지막에도 그렇게 여호와를 경외하라 이렇게 마치고 있습니다. 그렇게 네 덩어리 가운데 오늘 말씀 이제 팔 장 십사 절부터 십이 장까지 이어지는 한 덩어리의 말씀입니다. 역시 하나님 없는 인생의 헛됨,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같은 맥락이기 때문에 팔 장, 어제는 십삼 절까지 보았고요. 팔 장 십사 절부터 구 장 내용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붙들도록 합니다. 이제 팔 장 십사 절부터 구 장 십육 절까지는 하나님의 섭리를 이해하지 못하는 인생 얼마나 헛된 것인가, 그 허무함을 예를 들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에서는 세상에 공의가 늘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다. 십사 절 말씀을 요즘 의미로 해석한 새번역으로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 세상에서 헛된 일이 벌어지고 있다. 악한 사람이 받아야 할 벌을 의인이 받는가 하면 의인이 받아야 할 보상을 악인이 받는다. 이것을 보고 나 어찌 헛되다고 말하지 않을 수 있겠는가. 선한 사람이 선함에 대한 상을 받고 악한 사람은 악함에 대한 벌을 받는 것이 공의인데, 이게 섞여 있거나 거꾸로 되는 경우가 많이 있다. 그리고 십칠 절에서는 유한한 그리고 제한된 인생의 지식으로는 하나님 하시는 일을 제대로 이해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십칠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또 내가 하나님의 모든 행사를 살펴보니 해 아래에서 행해지는 일을 사람이 능히 알아낼 수 없도다. 사람이 아무리 애써 알아보려고 할지라도 능히 알지 못하나니 비록 지혜자가 아노라 할지라도 능히 알아내지 못하리로다.
아무리 똑똑한 사람이라도, 아무리 현명한 사람이라도, 또 자기가 안다고 생각하거나 안다고 말할지라도 사실은 아는 게 아니다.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합리적이어야 전후 관계를 따지고 맥락을 추론하면서 이렇게 알아갈 수 있는데 이 세상사라는 게 그렇게 합리적이 아니라는 것이죠. 모순 덩어리이고 불합리한 것이 판치는 세상인 것입니다. 그래서 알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존전에서 살아가는 성도는 이해하려는 자세보다는 어쩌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섭리를 순종하려는 자세가 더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이해하고 믿으려면 평생을 가도 못 믿는 거죠. 왜? 이해가 안 되는 세상이니까요. 믿고 순종하면 이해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해의 눈을 열어주시기 때문이죠. 그래서 고대의 교부인 안셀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믿기 위해 아는 것이 아니라 알기 위해 믿는 것이다. 하나님을 온전하게 믿고 순종하다 보면 결국은 깨닫게 된다는 것이죠. 구 장에서는 그러면 이렇게 허망하고 그렇게 사실은 공의도 무너져 있고 그리고 불합리한 세상의 참 모습을 이해하는 세 가지 단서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 단서가 하나님의 주권 사상입니다. 결국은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다 하는 것이죠. 이것을 이해할 때에, 이것을 믿을 때에 세상을 바로 볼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일 절의 말씀 읽어봅니다. 이 모든 것을 내가 마음에 두고 이 모든 것을 살펴본즉 의인들이나 지혜자들이나 그들의 행위나 모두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으니 사랑을 받을는지 미움을 받을는지 사람이 알지 못하는 것은 모두 그들의 미래의 일들임이니라. 미래를 알 수가 없다는 겁니다. 일 절 시작하면서 이 모든 것이라 했습니다. 팔 장에 나오는 이야기들이죠. 불합리한 세상, 악인과 의인이 그 행위에 합당한 보응이나 보상을 받지 못하는 여러 예들을 열거하고 있는데 그 모든 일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의인이든 지혜자들이든 그들의 모든 행위가 하나님 손 안에 있다 하는 것이죠. 인간 중에 아무리 뛰어난 존재라 하더라도 결국은 그들의 모든 언행심사가 이 하나님 손 안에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처분 아래에 있는, 하나님의 섭리 아래에 있는, 하나님의 돌보심 아래에 있는 존재라는 것이죠. 그러니 이 손 안에서 아무리 자기가 똑똑하다고 한들 손 밖의 세상을 볼 수가 없고 깨달을 수가 없고 이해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므로 나는 깨달아노라 할지라도 사실은 이 안의 것들만 이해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이해하는 것은 애초에 불가능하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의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그렇게 살아간다 할지라도 사실은 사랑을 받을지 미움을 받을지 알지 못한다라는 의미도 갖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세상 살아가는 것을 보면 의인과 악인이 받을 것들을 그렇게 거꾸로 받기도 하고 제대로 받기도 하고 막 뒤죽박죽이라는 것이죠. 이게 세상살이라는 것입니다. 사랑을 받을지 믿음을 받을는지, 이 사랑과 미움은 사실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받는 행운, 복들 또는 재앙, 재난 같은 것들을 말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난해구절이기도 해서 대략 역사적으로 이 본문에 대한 해석을 세 가지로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사람을 대하는 하나님의 태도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대하실지 적대적으로 대하실지 알 수가 없는 일이다. 그리고 두 번째는 사람들이 나를 대하는 태도입니다. 마틴 루터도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선의로 대할지 악의로 대할지 도대체 분간하기 어렵고 예측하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내가 선의로 대한다 할지라도, 정말 잘해준다 할지라도 그것을 상대방도 알고 선의로 대할지 아니면 악의로 대해서 더 악하게 대할지, 지금은 선하게 대하지만 나중에 보니 악한 것일지, 지금 악하게 대하지만 나중에 보니 그것이 선한 것일지 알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인간이 접하게 되는 사건들이 하나님의 사랑에서 온 것인지 하나님의 미움에서 온 것인지 그것도 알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현재 사건이 어떤 결과를 낳게 될지 알 수가 없다. 인간의 삶에서는 다가오는 형통과 다가오는 재난을 예측하기 어렵다 하는 것입니다. 의로운 자가 재난을 당하기도 하고 악한 자가 형통하는 일이 현실에서는 비일비재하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나는 깨달았노라, 나는 잘 안다, 그렇게 말하지도 그렇게 생각하지도 말고 하나님의 주권 아래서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을 그냥 따라가라, 따라가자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그래서 참 지혜자는 하나님의 주권 사상 안에서 결국은 자신이 무지하고 무식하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죠. 그래서 세상사 일어나는 일들을 도식화하지 마라.
선한 일을 하면 좋은 일만 일어나고 악한 사람은 늘 벌받는다. 어떤 사람에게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 큰 무슨 잘못을 했겠지, 이렇게 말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무언가 좋은 일이 생겼을 때 선한 사람, 좋은 일을 했으니 상을 받는다, 꼭 그렇게 말하지도 말라 하는 것입니다. 아는 채 하지 말고 무슨 하나님의 뜻이 있겠지, 그렇게 여기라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도식화하지 마라. 같이 이어지는 것인데요. 그래서 선생질하지 말라 하는 것입니다. 자기가 배운 것 자랑하지 말고 자기의 지식, 자기의 학식 자랑하지 말고 자기의 학벌 자랑하지 말고 인생사 경험도 자랑하지 말고 옛날 얘기하지 말고 남에게 만나기만 하면 가르치려는 사람들이 있죠. 선생질하지 말라는 겁니다. 실은 너도 모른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살아가면서 도식화하지 말고 선생질하지 말고 그리고 장담하지 마라 하는 겁니다. 어떻게 될지, 앞날이 어떻게 될지, 이 일이 나중에 어떻게 쓰일지 누구도 알 수가 없으니 그 모든 일은 하나님만이 알고 계시고 다 하나님 손 안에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섭리 아래 있으니 인생사 하나님 주권 아래 있음을 인정하고 그저 하나님의 뜻이 있겠지, 그저 하나님만 사랑하며 하루하루 신실하게 살아가라. 이것이 참 지혜의 자세이다 하는 것입니다. 구장에서 보여주는 인생의 진실을 바로 보게 하는 단서 중에 두 번째는 죽음의 확실성입니다. 모두가 죽는다는 거죠. 인생사 예측 불가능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이 있으니 당신이나 나나 인생을 청산할 날, 결산할 날이 분명히 온다는 것입니다. 성도의 인생은 종말론적 삶입니다. 개인의 종말이 있고요, 역사의 종말이 있고 우주의 종말이 있는데 결국은 마지막 날 있음을 늘 인식하며 의식적으로 기억하며 생각하며 사는 삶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언제 오실지, 최후의 날이 언제인지 예측하지 말라 하셨습니다. 그리고 비밀로 두셨습니다. 그 의미 중에 하나는 오늘 오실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오늘 내 삶을 결산하신다면 나는 오늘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겠습니까? 오늘 하루 마친 후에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청산하신다면 오늘 그 마지막 어떤 모습으로 살아갈 것인가? 이것이 종말론적 인생의 자세인 것입니다. 죽음을 통해, 종말을 통해 오늘을 바라보는 이 시각, 이것이 인생을 바로 보게 하는 것이죠.
인생의 진실을 바로 보게 하는 세 번째 단서는 인간은 전적으로 타락했다는 전적 타락성입니다. 삼 절 말씀 읽겠습니다. 모든 사람의 결국은 일반이라. 이것은 해 아래에서 행해지는 모든 일 중에 악한 것이니 곧 인생의 마음에는 악이 가득하여 그들의 평생에 미친 마음을 품고 있다가 후에는 죽은 자들에게로 돌아가는 것이라. 마음에는 악이 가득하여, 이때는 좀 수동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타락 이후에 타락한 세상에 사단이 가져다 준 이 악이 우리 마음속에서 작동한다는 것이죠. 나도 어쩔 수 없이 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시간이 지나다 보면요, 수동이 아니라 능동적이 돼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미친 마음이 된다는 겁니다. 광기를 발하게 된다는 것이죠. 마음에는 악이 가득하여 수동적인 악이라면 미친 마음은 적극적인 악인 것입니다. 이 수동적인 악이 통제되지 않으면 광기가 되어서 미친 듯이 날뛰게 됩니다. 평소에 순하던 사람도 선하던 사람도 어떤 계기가 탁 되면 이성을 잃고 미친 듯이 광기를 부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진정한 지혜는 인간을 낙관하지 말라 하는 것입니다. 인간이 결국은 타락한 존재이며 당신이나 나나 믿는 사람이나 아닌 사람이나 믿음은 예수의 십자가 그 보혈의 은혜로 의인이다 인정받은 것이지 본성이 완전히 변한 것은 아니기 때문인 것입니다. 신분이 변했지 인간이 변하지 않았기 때문에 구원받은 그 신분에 맞게 살려고 점점 노력하며 변화되어 나가는 과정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간은 결국 악한 존재라는 현실을 직시하고 낙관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주권 아래서 성령의 충만함만이 인생의 허무함을, 헛됨을, 이 악을 극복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겸허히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라 하는 것입니다. 이제 오래전 일입니다만 옛날엔 소련이라고 불렀죠. 소비에트 연방. 이 연방을 해체시킨 고르바초프, 그의 한마디는 결국은 인간의 본성에 대한 통찰입니다. 그는 구소련을 해체하는 기념식에서 이런 연설을 했습니다. 현실의 공산주의는 실패했다. 그 실패의 근본 원인은 인간에 대한 낙관주의에 있다. 맞는 말이죠. 상황이 좋아진다고, 환경이 좋아진다고 지금 나쁜 사람이 더 선하게 되지는 않습니다.
이 세상의 불평등이 심각한 문제입니다. 개혁을 위해서, 개선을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해야 합니다. 그러나 모두가 평등한 삶을 살게 된다고 인간이 선하게 변하지는 않는 겁니다. 상황이 좋아지고 모든 조건들이 그렇게 평등하게 되고 모두가 함께 살아가는 그런 요건이 갖춰진다 하더라도 지상 낙원은 결코 이 땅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건 환상이고 망상인 것입니다. 왜냐? 인간은 타락했기 때문입니다. 절대적으로 부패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타락한 인간은 어떤 상황에서도 그 본성이 악을 향해 가기 때문입니다. 성령의 통제가 없다면 결국은 악을 향해 치닫게 됩니다. 그러므로 끊임없이 개선하고 끊임없이 개혁하되 인간의 힘으로 만드는 지상 낙원을 꿈꾸어서는 안 되는 것이고, 인간의 힘으로 만드는 지상 낙원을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 사입이나 가짜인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오늘이 이 세상 마지막이라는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오늘 저녁에 결산하신다는 종말 사상을 가지고 성령께서 나의 타락한 성품을 변화시키며 이끌어 가시기를 겸허히 소망하며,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선을 행하고 오늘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시는 여러 상황 속에서 소소한 기쁨을 누리며 나누며 그렇게 살아가는 것, 이것이 하나님 앞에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의 바른 인생관이다. 오늘 구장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삶의 지혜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 때, 하나님의 존전에서 신전의식으로 살아갈 때, 그리고 오늘이 또 하루가 주어진 것이 영원히 주어지는 것이 아니고 인생의 마지막 날이라는 종말 의식을, 종말 사상을 가지고 살아갈 때 오늘의 하루는 결코 헛되지 아니하고 주님 결산하실 때 참 값어치 있는 하루가 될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 말씀으로 새벽 강단 마칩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하루를 허락하시오니 내일 또 주신다는 방만한 생각 버리게 하시고 인생의 마지막 날로 여기며 하나님 주권 아래서 나 역시 부패한 존재임을 잊지 않고 오직 성령 충만, 성령 충만, 성령께서 변화시키고 성령께서 주관하시고 성령께서 인도하시고 성령께서 사용하셔서 하나님 영광 올려드리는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하나님 주시는 생의 참 기쁨을 누리며 나누며 하나님 살아계심을 세상에 보여주는 참 하나님의 사람으로 오늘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서울교회를 둘러싸고 있는 사악한 무리들과 사악한 영향력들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노회도 정신 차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선한 길로 바로 돌아오게 하여 주옵시고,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서울교회가 조속하게 회복됨으로 말미암아 이 역병의 시대에 오히려 더욱더 힘을 내어 주의 뜻 이루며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하여 쓰임받는 믿음의 공동체 되도록 서울교회를 회복시켜 주시고 저희를 붙드시고 사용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온전히 주님 손에 붙들려 주의 영광을 위하여 사용되기를 소원하오며, 주님 주시는 기쁨으로 세상의 악을 이기고 세상의 역병을 이겨나가는 믿음의 승리를 경험하기를 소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